한 대로 고양이 뉴스의 원재윤 피디를 읽어드릴게요. 전 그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유튜버가 얼마나 많은 거예요? 야, 그러니까 노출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많은 사람들이 저의 채널이 존재한다는 것도 모를 거 아니에요. 뭐 제가 내 채널을 알려, 알려야 된다 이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뉴스를 보니까 굉장히 조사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무슨 고소를 했다든지 고소를 당했다든지 하여간 그냥 읽어드릴게요. 운세를 읽어드릴게요. 원재윤. 이름은 좋아요. 이 사람은 아티스트, Aquarius이든지 sun sign이 물병자리가 아니면 moon이나 rising sign 중에 하나가 Aquarius일 확률이 좀 높아요. 타로 카드로 보면은 어, 이 사람이 아마도 음, 아마도 아마도 어, Pisces 같지는 않아요. Pisces들은 굉장히 감정이 풍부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감정이 풍부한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조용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래서 내 성격적으로 내가 느껴, 느끼는 게 아마 좀 학구적이고 좀 리서치 하는 거를 좋아하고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볼게요, reading을. 원재윤 고양이 뉴스. Shuffle 좀 많이 했어요. Three of Cups. 요거는 한동훈이에요. 한동훈이거나 안정권이거나 그런 자, 자들이 요, 요런 자들이에요. 보세요. 하는 짓거리. 칼을 탁 들고 양쪽에 칼 두 개 들었죠. 어, 칼을, 칼을 들고 혼자 잘랐어요. 혼자. 포, 포즈 취한 걸 봐요. 얼마나 거드름 피게 생겼나. 이 카드가 이게 카드 따라 그대로 가잖아. 이 사람도 역시 어후, 이거 안 좋은데.
엄마야. 이 사람도 운세 좀 안 좋아요. 음, 지금은 이, 어, 제가 이거 리딩하기 전에 잠깐 그 어느 무슨 유튜브에서 이동형한테는 일개 유튜버가 그러면서 이 원재윤 씨한테는 고양이 뉴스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그 말 듣자마자 저는 웃었어요. I know why. 이동형은 나이가 많고 자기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뭐 자기가 자기 스타일이고 뭐고 할 정도가 아닌 나이 차이가 지니까 이제 그렇게 개소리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원재윤 씨는, 원재윤은 나이가 어리잖아요. 나이 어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인 거예요. He's my style. 그러니까 함부로 말을 안 한 거예요. 얘, 얘는, 얘는 N번방 가도 N번방에서도 안, 안 알아주는 얼굴이에요. 얘는. 누가 좋아하겠어요, 저런 성격을. 얼굴을 다 떠나서 저렇게 집착하는, 집착에 쩔은 저런 정신 이상한 애를 좋아할 남자가 어디서 다 도망가지, 무서워서. 야, 쟤 건드렸다가 쟤는 완전히 들러붙어가지고 내 평생 쫓아다니면서 내 인생 물어줘 물어줘 하고 칼, 칼, 입에다 칼 물고 쫓아다니겠다. 야야, 진상이다 저거. 이러고 피하죠. 완전 진상이야, 쟤, 쟤. 찐따. 아유, 지겨워. 제가 표현을 이렇게 강하게 하면 안 되는데 너무 정말 너무 꼴보기 싫어요. 하는 짓거리가 완전 진상이야, 진상. 흠. 현재는 이 사람이 어, 뭔가 새로운 걸 발견해내기도 하고 새로운 좋은 소식들 때문에 조금 기분이 이렇게 좀 즐거워요. 즐겁고 아, 새로운 것을 새로운 데로 이사를 갈라 그러나? 뭔가 이렇게 어, 굉장히 감정이 지금 좀 흥분돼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데 어떤 사람의 비밀을 밝혀내든지 이 사람이, 아니면은 어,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의 비밀스러운 것들을 뒤집어내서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던지 좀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굉장히 지치게 되는, 지치게 되고, 어, 좀, 아, 힘들어져요. 힘들어지고, 말도 못하게 싸워야 돼요.
이 사람을 죽여놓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공격을 하는 사람이 있죠. 이 나라가 어디로 갈까요? 정말 걱정되네요. 청소되기 전이라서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 지금 나라가 부도가 난, 부도 국가 오십 위로 올랐다는데 필리핀을 원조한다는 이 미친 인간들이 이게 필리핀을 원조하는 게 아니라 돈을 빼돌리려고 하는 거죠. 지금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통째로 뺏겨 먹나 이 생각들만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이번 찍은 사람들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원망스러워요. 정말. 너무 원망스러워요. 아무리 문재인이 싫고 아무리 민주당이 싫어도 이재명을 좀 이렇게 다르게 볼 순 없었나요? 이재명을 따로 놓고 볼 순 없었나요? 이재명은 민주당한테도 까인 사람이에요. 민주당 때문에 진 사람이에요. 제가 느낄 때. 저는 이 얘기 몇 번 했죠. 아무리 밑에서 못하게 막는다 하더라도 자기가 보스인데, 자기가 최고 높은 보스인데 못하나요? 그런데 그 사람들 때문에 이재명이 진 거예요. 솔직히. 그런데 그 사람들 싫어서 이재명을 찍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 싫으니까 윤 씨를 찍은 거예요. 오히려 윤 씨랑 한편인 그런 민주당 똥파리들 그, 그거를 모르고. 답답해요. 이렇게까지 나라가 순식간에 이렇게 시끄러워지리라고 누가, 저는 알았어요. 저는. 이렇게 다 알지는 못했지만 이 사람이 되면은 큰일 난다는 불안한 마음이 나를, 나에게 말을 해줬어요. 이 사람 되면 절대 안 된다는 그런 불안한 감. 말도 못했어요, 전. 이 유세할 때 저 사람 되면 이 나라 끝이다 하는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저한테. 큰일 난다. 그런데 이 사람 리딩도 아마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시끄러울 거예요. 뒤에서 시, 말도 못하게 이 사람을 죽여놓으려고 말도 못해요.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무슨 고소를 했다 그러는가 고소를 당했다 그러는데 이기기가 힘이 들어요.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될 거예요. 막, 아, 이 한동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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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작자를 이거를 그 카톡을 그거를 누군가가 해킹해서 발, 밝혀야 되는데 이거는 법적으로 지들이 불법으로 완전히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가 해킹하면 밝힐 수 있지 않나요, 그거? 제가 밝혀 나온다 그랬어요. 그 리딩에 이 내용이 밝혀진다 그랬어요. 이걸 한번 다시 봐야 되겠어요, 제가.
그것만 밝혀내면 아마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예요. 질문을 좀 바꿨어요. 운세 리딩이었거든요. 이, 어, 그 뭐지? 법적인 문제에서 이길까, 승소할까로 이제 질문을 해볼게요. 안 나오는 데가 없어요. 진보 유튜버들 뒤에는 다 이 여자가 조종하고 있어요. 죽이라고. 이거는 김명신이에요. 카드를 제가 다른 덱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루미나리 덱이에요. 제가 원래 쓰던 거는 골든 타로 덱이에요. 이거는 일루미나리. 그림은 다르지만 Queen of Pentacles예요. Queen of Pentacles. 온갖 금은 보화를 다 둘둘둘둘둘둘 말고 있죠. 항상 이렇게 해설을 하진 않아요. 제가. 돈 위에 돈을 깔고 앉아 있어요. 돈밖에 안 보이는 여자예요. 이 사람은 누구지? King of Cups. King of Cups. 이거는 Knight of Swords. 하, 나왔던 카드가 또 나오네. 아, 아, 아까는 King of Swords였었지. 정말 못된 놈이에요. 그 King of Swords 나올 때는 굉장히 그 카드는 저는 아우, 사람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엄마야, 이 카드는 이긴다 진다를 알 수가 없는 카드인데 제가 음, clarifying 카드 하나 뽑아야 돼요. 사람이 도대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나왔어요. 자그마치. 외로운 싸움을 해야 돼요, 이 사람. 그리고 전투를 한다 하는 마음으로, 전쟁을 한다 하는 마음으로 하게 돼요. 굉장히 속도가 붙을 거예요. 이 법적인 문제가 진전이 진행이 굉장히 빨리 될 거예요. 빨리. 제가 생각할 때는 이긴다고 생각이 돼요. 이긴다고 생각이 되는데 아니면은 또 한 번 해야 되던지 한 번 또 해야 되는 일이 생기던지 어, 이긴다고 생각은 돼요. 이긴다고 생각은 되는데 아마 지지 않을 거예요. Clarify this card, please. Clarify judgment card for me. Will he win? 아, 이거는 이거는 도중에 멈춰지는 건데 제가 저 judgment 카드는 제가 그래서 좋아하질 않아요, 사실은. 특히 어, yes, no로 보고 keep 한번 보고 마칠게요. 이 타로는 그래서 해설이 굉장히 중요해요. 까딱 잘못하면 reading이 틀려요. 해설이. 사람이 승소할 수 있을까가 질문이에요. 어우, 한동안은 말도 못하게 헷갈릴 거예요, 이 사람도. 합의를 보나? 합의로 끝나나? 도중에? 아, 이 사람 이기겠, 이기겠네. 이기겠다. 어후, 근데 조심해야 돼요. 말, 말도 못하게 조심할 일이 많아요. 아, 이거 봐요. 나오잖아요, 다. 어, 이겨요. 이기네요. 아우, 다행이다. <laughs> 이거 봐요, 이거. 김명신이 또 나오잖아요. 얼, 야, 이런 보세요. 제가 김명신이 얘기한 게 틀린가 맞는가. 일개 유튜버들 들여다가 그 청와대 꽂아놓는 그런, 그런 쓰레기가 다른 반대쪽 유튜버들은 안 건드렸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얘 수준은 완전히 volcano 수준 딱 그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이겨요, 이 사람. 음, negative 카드는 딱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승소해요. 볼 것도 없어요, 이제. 그 judgment 카드가 어, 이기는 거라고 제가 생각했던 게 맞았어요. 그런데 왜 Four of Swords가 나왔지? 끝에 가서 어찌됐든 여기까지 고양이 뉴스를 어, reading을 마치겠습니다. 고양이 뉴스를 마친다 그러면 안 되지. 나 큰일 나요.